황금손티비 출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스토리 주제는 청약시장에 봄이 왔나입니다. 춘래 불사춘이라는 말, 봄은 왔건만 진정한 봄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뜻인데 변덕스러운 요즘 날씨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규제 완화, 아파트값 바닥론, 분양가 더 오를 것, 청약시장에 봄이 왔냐며 언론 기사가 국민들의 눈과 귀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말을 빌리면 기술적 반등, 반짝반짝 반짝 반등에 그칠 것이라고 합니다. 미국발 악재가 터진 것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미국 금융, 금융위기 후 최대 규모 은행 파산 실리콘밸리 뱅크의 약자인데요. SVB 후폭풍 스타트업 줄도산 우려, 캘리포니아 비상사태 선언, 미국 이, 역대 이 위 규모 은행 파산, 고조되는 제이 리먼 공포, 미국 스타트업 네 곳 중 한 곳 급여도 못 줄 위기 등의 기사가 언론을 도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인은 에스브이비의 채권 투자 실패와 고금리로 자금난이 빠지자 헐값에 채권을 팔아 큰 손실을 낳자 주 고객인 스타트업들의 뱅크런 사태 때문입니다. 즉 거래은행의 예금자들이 한꺼번에 예금을 인출하는 현상을 말하죠. 더 확산되어서 금융위기 또 경제위기가 오면 바이러스처럼 엄청난 전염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어서 뉴욕의 시그니처 은행도 파산을 했는데 미국 정부가 모든 예금을 전액 보증한다고 해서 다행입니다만 이제 시작일 뿐 세계 경제는 이렇게 떨고 있다 하며 투자 위축과 경기 침체가 추운 겨울을 맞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수면 위의 빙산은 눈에 보이는 위기이지만 물속의 빙산의 크기와 실제 얼마나 많은 위기, 위기 요소가 있을지 모르는 잠재 위기입니다. 이러한 데는 특히 재산형 재화인 부동산과 주식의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용 파괴와 유동성이 급격히 축소하게 되지요. 전문가들의 조언에 따르면 최대한 현금 확보 비율을 높이라고 합니다. 즉 섣부른 투자는 하지 말라는 뜻으로 여겨집니다. 계속되는 무역수지 적자와 수출 감소 등이 한국 경제의 발등의 불이라고 합니다. 정부의 입장을 대변한다는 위치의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미분양 등의 문제는 건설사들의 자업자득인 측면이 많다고 했고, 주택 가격이 너무 높다며 적정 수준의 가격으로 하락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의 국내외 상황을 바탕으로 분석과 예측을 하면 일부 전문가들은 부동산 문제가 아주 길게는 팔, 구 년 동안 지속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삼월 현재 부동산 시장은 매물량도 많아지고 거래량도 증가하는 이상한 현상을 보이고 있으며 육 대 광역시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도 하락 추세에 있고 삼월 중순 이후에는 소강 상태로 하방 추세를 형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매매 가격의 하락폭보다 더 커지는 추세이니 매매 가격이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겠지요. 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지향하는 바는 다수의 행복과 최소의 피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무주택 서민이 구백오십만 가구이고 다주택자가 약 삼백만 가구인데 정부에서는 과연, 과연 누구를 위한 정책을 펴야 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드려봅니다. 정부에서도 잘 대처하리라 기대하고 믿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무거운 짐들이 찾아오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 한국이 잘 헤쳐나가기를 기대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시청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